시청자 여러분, 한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시작된 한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천이십일 년 삼십칠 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외워봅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워봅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어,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도 어, 신자 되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들어보지 않으신 분이 거의 없을 줄로 압니다. 아, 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만 성경의 어느 특정 구절만 딱 갖다가 어, 인용을 하는 행동은 이단이나 사이비가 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언제나 성경은 그 성경 구절이 속해 있는 문맥 그리고 성경 전체적인 맥락과 가르침에 따라서 해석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우리가 상고할 이 구절도 상당히 그런 차원에서 많이 오해하고 있고, 솔직히 말하면 오해라기보다는 의도적으로 이 구절을 이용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마치 이 말씀만 딱 떼어서 생각을 해버리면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식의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늘 하던 대로 자, 어떤 맥락에서 바울 사도가 이와 같은 말씀을 전한 것인지를 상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어, 바울 사도가 여기서 말하는 바 내가 궁핍에서 하는 말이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밝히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앞선 구절을 또 봐야 되겠죠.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이 말씀에 대한 배경을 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매어 있는 상태입니다. 즉 옥중에 있는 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라고 지칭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나를 생각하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바울 사도를 도울 마음을 그들이 가진 것을 말합니다.
다시 싹이 난다라는 말은 되살아나다라는 뜻이죠. 즉 이미 그 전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 사도의 어려운 처지에 대해서 도움을 주었는데 이번에 또 바울 사도를 도왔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울 사도의 입장에서는 마치 뭔가를 바라고 상대방에게 건네는 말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십일 절의 논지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즉 뭔 말이냐? 내가 궁핍해서 이런 말을 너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거나 받을 때, 자, 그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을 너무나도 기다렸다는 듯이 격하게 반응을 하면 마치 그것은 그 선물을 갖다가 안 주면 큰일 날 것처럼, 안 줬다면 만약에 큰일 날 것처럼 정말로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상대에게 비춰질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너무 격한 반응을 보이는 것도 상대방이 부담 가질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궁핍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그가 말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만족하기를 배웠다는 겁니다. 당연히 바울 사도가 지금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 옥중에 매여 있는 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갇혀있는 그 상황에서 만족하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이런 자족함을 내가 저절로 얻은 것이 아니라 많은 경험을 통해서 배웠다라고 말입니다. 십이 절은 바로 그 말씀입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말 그대로 산전수전 다 겪었더니 내가 이러한 것들을 배웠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도 정말 바울 사도에게 딱 알맞는 고백이 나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굉장히 비슷하죠, 이게. 바울 사도는 이러한 자기의 경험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에서 분명히 수레를 잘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자신의 경험들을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여러분, 바울 사도가 말하는 바와 같이 어, 여기 나온 대로 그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삶을 살았습니다. 배고픔, 풍부, 궁핍에 처한 삶, 아주 많은 생애의 순간들이 정말로 고난으로 점철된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런 고난으로 점철된 삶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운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로 고통의 바다와 같은 삶을 뛰어넘어 살아가는 방법을 체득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어떤 풍파가 밀려와도 바울 사도는 그로 인하여 뒤로 넘어지거나 또는 물러서거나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은 바로 이런 삶의 일체의 비결, 즉 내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나는 자족하고 만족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은 절대로 적극적인 사고방식의 관련 구절이 될 수 없고 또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도록 만드는 관련 구절이 될 수 없습니다. 사실 그러한 사고방식 자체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뉴에이지에서 나오는 사고방식이죠. 끌어당김의 법칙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무언의 힘은 사탄적인 거예요. 그런 방식은 기독교를 구태여 끌어들이지 않아도 모든 자연 종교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그렇게 추구하는 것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단지 거기에 성경과 하나님만 끼워 넣어가지고 마치 내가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라는 식의 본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나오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는 번역은 마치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서 어떤 특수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할 여지를 준다는 거죠. 물론 어떤 특정 구절만 떼어내서 그것을 이용하거나 왜곡된 해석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지만 능력이라는 말이 가져다주는 오해가 있기 때문에 앞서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과 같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그것을 감당하고 감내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나를 가능하게 하시는 자라고 직역을 하는 편이 더 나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성도는 삶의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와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 때문에 그 상황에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결론을 이 말씀을 통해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영화 어벤져스에 나오는 것 같은 히어로로 만들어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노래로도 많이 불렀던 하박국 선지자의 그 고백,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이렇게 시작하는 우리가 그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의 말씀인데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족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그 말씀을 이 하박국 선지자가 잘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바로 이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말세지 말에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 말씀은 가장 위로와 가장 훌륭한 소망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시면서요, 여러분이 처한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하고 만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